네, 그 다음에 소개할 내용은 심슨의 역설입니다. 어, 요, 이, 그, 제가 저번에 한번 소개한 바 있는 그 책이고요. 데이터 과학자의 사고법. 그래서 아이스크림을 많이 먹으면 걸리는 병 소아마비, 이 링크를 타고 여기 그때 우리 요 내용을 봤었죠. 이 장에 조금 이제 뒤에 넘기면은 또 이제 재밌는 내용이 나오는데, 어, 이게 심슨의 역설입니다. 그래서 요 내용은 뭐냐면은 그 버클리 대학교에 이제 입학하는 학생들의 성비를 좀 조사를 하니까 남학생들이 합격률이 더 높다는 거예요. 그래요. 그래서 남학생이 여학생보다 합격률이 더 높다. 그래서 제기될 수 있는 의문은 뭐냐면 성차별이 있는 것 같다. 남학생들이 왜 합격을 더 많이 해야 되냐. 그러니까 성별로 똑같아야 되는데, 이제 그래서 이제 성차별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이제 주장이 제기가 됐는데, 어, 같은 데이터를 이제 지원한 전공 분야별로 정리를 하면 결과가 완전히 바뀐다. 이 무, 무슨, 무슨 말이죠, 이게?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는 됐는데, 어, 그러니까 문장은 이해되는데 우리 머릿속으로 잘 이해가 안 되죠. 그러니까 전체, 그러니까 전북대라는 이제 학교가 있어요. 전북대 학교가 있는데 전북대에서 이제 그 학생들이 지원을 하면은 합격을 하기도 하고 불합격을 하기도 하잖아요. 어, 합격률은 남자가 더 높아요. 그러니까 남자가 지원하면 평균적으로 합격을 많이 합니다. 근데 이거를 과별로 살펴봤어요. 그러니까 전공 분야별로 과별로 살펴봤다는 거죠. 그러니까 뭐 통계학과, 그다음에 뭐 공대, 그다음에 뭐 의대 뭐 이렇게 있다고 치면은 통계학과만 놓고 보니까 여학생들이 오히려 합격 비율이 높아요. 합격률이 훨씬 높, 높게 나와요. 훨- 훨씬은 아니지만 높게 나와요. 그리고 공대를 살펴보니까 공대도 여학생들이 합격률이 높아요. 의대를 살펴보니까 의대도 합격률이 여학생들이 높아요. 근데 전체를 보면은 남학생들이 합격률이 높아요. 무슨 소리야, 이게 말이 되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죠. 그렇죠? 요 내용을 한번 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냐면은 그 여기 있는데 여학생 합격이 어려운 전공에 많이 지원했기 때문에 이런 일이 발생하는 거예요. 음, 그럴 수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겠는데 뭔가 이제 좀 와닿지가 않죠. 그래서 어, 요거를 제가 그냥 가짜 데이터를 만들어 갖고 어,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학과가 어, 있는데 뭐 특정 학과를 이제 너무 쓰면은 그 골치 아프니까 뭐 에이원 학과, 그 다음에 요거를 이제 한 두 개 정도 만들고, 그 다음에 또 에이투 학과, A 학과는 그러니까 에이원, 에이투는 인기 학과라고 칠게요. 그러니까 합격률이 별로 높지 않은 그런 학과고, 이제 비원, 비투는 약간 상대적으로 비인기 학과라고 치겠습니다. 비인기 학과인데 좀 합격률이 높은, 그러니까 좀 학생들도 많고 합격률도 높고, 어, 정원이 많으니까 합격률이 높아질 수 있겠죠. 그렇죠? 뭐 요렇다고 해요. 요거 전체를 이제 두 개 돌리고, 요거 데이터는 제가 미리 한번 만들어 봤고, 그럼 요런 식으로 일단 데이터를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일단 쭉쭉쭉쭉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성별, 성별은 이제 M이 의미하는 거는 남자 여덟 개 할 거고, 그 다음에 F가 의미하는 거는 여자입니다. 음. 는 패스가 의미하는 건 합격, 그 다음에 페일이 의미하는 거는 불합격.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그 합격한 사람들, 불합격한 사람들의 숫자입니다. 제가 뭐 심혈을 기울인 것까지는 아니지만 나름대로 그냥 막 넣은 건 아니고 한 오 분 십 분 고민하면서 넣었습니다. 그래서 데이터 프레임을 음, 이렇게 계속 만들어주고, 자, 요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한번 볼까요? 에이원 학과, 어, 남학생들이, 어, 에이원, 에이투는 일단 인기 학과라 했습니다. 여기까지가 남자고 여기까지 그 밑에는 여자네요. 그쵸? 남학생들의 합격률은 십 퍼센트, 그쵸? 에이원 학과에 대해서. 그 다음에 에이투 학과에 대해서는 남학생들의 합격률은 이십 퍼센트네요. 그쵸? 어, 두 명이 패스했고 여덟 명이 떨어졌습니다. 총 열 명이 지원한 거죠. 그 다음에 음, 비원 학과는 남학생들의 합격률이 팔십 퍼센트입니다. 비투 학과는 어떻죠? 남학생들의 합격률이 팔십오 퍼센트입니다. 그쵸?
자, 여학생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원 학과는 오십 퍼센트네요. 에이투 학과도 오십 퍼센트. 그쵸? 그 다음에 비원 학과는 구십 퍼센트. 그 다음에 비투 학과는 구십 퍼센트. 그쵸? 그러면은 십 퍼센트보다, 십 퍼센트보다 오십 퍼센트가 더 크죠? 그러니까 여학생들이 더 많이 합격했네요. 이십 퍼센트보다 오십 퍼센트가 더 큽니다. 여학생들이 더 많이 합격했네요. 그 다음 팔십 퍼센트보다 구십 퍼센트가 더 크죠. 여학생들이 더 많이 합격했습니다. 팔십오 퍼센트보다 구십 퍼센트가 더 크죠. 여학생들이 더 많이 합격했어요. 그쵸? 그럼 이거 남학생들이 합격률이랑 여학생들의 합격률이랑 총량을 비교해 보면은 당연히 뭐가 돼야 돼요? 여학생들이 다 높았으니까 여학생들이 높아야 되겠죠. 근데 안 그렇다는 겁니다. 결과를 살펴보면은 뭐 이거를 이제 다 여학생들의 패스에 해당되는 학생들을 다 더하고 페일에 해당되는 사람들을 다 더하고 손으로 할 수도 있는데, 어, 좀 이거는 이, 이거는 좀 작업이 힘드니까 group by를 통해 가지고 컴퓨터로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뭘로 묶어야 되죠 지금? 음. 성별이랑 합격률을 보고 싶은 거니까 이렇게 묶어주고 여기에서 카운트를 sum하면 되죠. 음. 카운트 변수에, 어, sum을 적용하면은 되겠죠? 이렇게 되죠. 그 여학생들은 지금 열두 명이 떨어졌고 총 스물여덟 명이 합격을 했네요. 열두 명 한번 볼까? 여학생들. 어, 떨어진 사람만 오, 오, 일, 일. 그쵸? 맞게 됐죠? 그 다음 스물여덟 명은 또 오, 오, 그 다음에 구, 구, 또 십팔, 이십팔. 그쵸? 어, 그러니까 이제 맞게 계산이 된 거죠. 그러면 여학생들의 합격률은 얼마죠? 총 마흔 명이 지원을 해가지고, 어, 스물여덟 명이 합격을 했으니까, 음, 칠십 퍼센트 합격을 했네요. 그쵸? 그 남학생들 같은 경우는 이제 총 백육십팔 더하기 오십이 명이 지원을 해서 몇 명이 합격을 했죠? 백육십팔 명이, 어, 합격을 했죠. 그러니까 칠십육 퍼센트. 어, 남학생의 합격률이 더 높죠. 그쵸? 분명히 이거 각각 봤을 때는 여학생들 합격률이 더 높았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남학생들 합격률이 더 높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한번 시각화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데이터 프레임을 좀 정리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에서 시작을 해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서 인덱스를 날려주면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어 지금 요거하고 어 state 빼고 성별로 어, count and sum 요것도 계산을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학생들이 총 사십 명 지원하고 어, 그 중에서 열두 명이 합격을 하고 스물여덟 명이 됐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최종적으로 만들고 싶은 데이터 프레임의 형태는 이렇게 돼야 됩니다. 뭐 여기에 이렇게 카운트가 있고 sum이라는 변수가 하나 더 있어가지고 여기에 사십, 사십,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요거를 가지고 비율을 계산을 해야 되죠. 십이 나누기 사십하고 이십팔 나누기 사십하고 오십이 나누기 이백이십, 그 다음에 백육십팔 나누기 이백이십, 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합쳐야 돼요. 음, 여기 좀 이제 골치가 아프죠. 일단 두 개의 데이터 프레임을 디에프 일, 이로 저장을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잘 저장이 되어 있는지 이거 뭐 확인할 필요 없겠지? 어, 잘 저장이 됐겠지? 이렇게 저장을 해주고 어, 두 데이터 프레임을 합쳐야 되는데 좀 이제 단순한 방법, 단순한 방법은 그냥 어떤 함수를 만들어 가지고 어 무슨 함수냐면은 if x가 어, f이면 f이면은 사십을 리턴하고 어 이렇게 리턴을 하는 어 이런 함수를 짜는 거죠. 그리고 뭐로 하면 되냐면은 그 디에프 일의 어, sum에다가 음, list map f 디에프원에 이렇게 하면 되죠. 어. 음. 잠깐만. 얘 왜 이거를 바꿔놨지? 음. 아무튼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면은 구해집니다. 근데 이 코드는 딱 봐도 뭐예요? 확장성이 없죠. 어, 여기 너무 이제 hard coding 된 게 많아가지고 데이터 프레임의 형태가 조금만 바뀌고 어, 함수가 조금만 복잡해지면은 어, 그 이 함수를 이 정의하는 요 문장이 좀 많이 더러워져 가지고 어, 나중에 힘들 수도 있겠죠. 네, 좀 더 확장성이 있는 방법. 뭐 간단하죠. 여기에 그 우선 이제 데이터 프레임은 다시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그렇죠? 음, 요거만 이렇게. 왜냐하면 지금 제가 디에프원을 건드렸으니까. 그 이제 디에프원이 어, 요 수정된 게 아니고 원래 수정하기 전에 어, 요 상태로 왔죠. 예, 두 번째 방법을 쓰기 위해서 요 상태로 왔습니다.
이제 함수 f를 좀 이제 확장성 있게 적용을 하고 싶다는 거죠. f를 할 때 이 f가 지금 디에프투에 있는 정보를 보고 x가 이제 f이면은 뭐 return 사십을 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거 대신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요거 대신에 사십을 리턴하는 게 아니고 어, 디에프투에서 여기서 query 그다음에 x x는 아니지, 성별이 x인 경우에 어, 뭐를 리턴하는 거예요? 사십이 아니고 음, 카운트 값을 리턴하면 되죠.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면 되죠. 그렇죠? 얘는 이제 그 query 밖에 있는 거니까 이렇게 붙여주고 어, 이렇게 이제 바꾸게 되면 어, f에 만약에 뭐 f 이렇게 하면은 어, 이게 카운트 하면은 이 카운트가 나오긴 하는데 여기 우리는 스칼라로 받고 싶으니까 아이템을 써서 요거를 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빼. 그러면은 어, F 하면 사십이 나오고 M 하면은 이백이십이 나오고, 어, 그쵸? 이제 요 함수를 이렇게 이제 바꿔주면은 됐죠? 그리고 이렇게 다시 map을 써서 정의를 해주려고 했는데 어때요? 어, 인자가 두 개 있죠? 그래서 좀 쓰기가 애매하고 지금 심지어 여기는 스칼라고 얘는 데이터 프레임이니까 어, 쓰기가 조금 애매해집니다. 우리는 지금 이 각 원소에 적용을 하고 싶으면은 여기에는 지금 그 지금 인자가 두 개인 것도 문제인데 그거보다 큰 문제가 여기는 이제 스칼라고 여기는 데이터 프레임을 받아야 되는데 이게 통일이 안 돼 있고 어, map의 의미는 여기 F를 어, 각 원소에 대해서 적용을 하라는 거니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한다고 쳐도 어, 이게 제대로 동작을 하지가 않죠. 그렇죠? 그래서 좀 고민에 빠지게 됐죠.
그래서 생각한 게 어, 이 어떤 값을 리턴하는 게 아니고 그냥 이 함수 자체를 리턴하면 되죠. 람다 x, 그 다음에 df 람다 카운트, 그냥 저거를 이렇게 리턴하게 하도록 하면 되겠죠. 그리고 얘는 어, 디에프투 요런 함수로 그냥 정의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럼 요거는 이제 제가 한번 또 소개한 적 있는 테크닉이죠. 그 여기에서 이제 디에프 이를 넣으면은 어, 요 람다 함수가 리턴이 되고, 여기에서 이렇게 적용하면은 사십, 사십, 이백이십, 이백이십 이렇게 어, 알맞는 값이 나오죠. 디에프원의 젠이 각각 해당하는 얘가 뭐, 뭐였지? 음, 에프에프엠엠이니까 에프에프엠엠이 들어가서 여기에 어, F일 때는 사십, F일 때는 사십, 그 다음에 M일 때 이백이십, 또 이백이십 이렇게 총 합이 어, 정해져서 이거를 이제 summation으로 받아주기만 하면 되죠. 그래서 얘가 뭐다? 디에프원의 sum이다. 이렇게 이제 받아주면은 어, 좀 더 좋은 방법으로, 그러니까 좋다라는 얘기는 확장성이 더 있는 방법으로 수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은 코드가 되겠죠. 음, 더 좋은 방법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rollback 이렇게 하면 다시 디에프원이 rollback 되어 있죠. 지금 얘하고 얘를 지금 합치고 싶잖아요. 얘도 합치고 싶고 얘도 합치고 싶고, 그쵸? 음. 머지라는 함수가 있거든요. 그냥 말 그대로 합친다. 이렇게 하면은 뭐가 되냐면은 여기 지금 공통의 칼럼이 있죠. 어, 제니랑 지금 디에프투, 잠시만요. 공통인 칼럼이 두 개 있으니까 어, 디에프투의 저거를 이름을 좀 바꿔줘야 되겠다.
그 이거 애초에 이게 그거 뭐야, 생각해보니까 카운트가 아니고 sum이 돼야지 이제 맞는 거죠. 음, 이렇게 그냥 바꿔줘야 되겠다. 강의 노트를 애초에 이렇게 만들 걸. 음. 여기서 아예 그 이름을 그냥 바꿔볼 거. Columns count 땡땡 sum. 그렇지. 네, 그럼 이렇게 되고, 음, 음. 여기는 상관없고 다시 rollback 시킨 다음에 여기에 디에프투의 sum이 되겠네요. 음, 그쵸? 어, 요렇게 해주면 그 끝나요. 그 지금 디에프원이랑 어, 디에프투랑 합치고 싶은데 공통인 column이 있죠. 성별. 그 성표, 성별이 공통이니까 성별을 기준으로 해서 얘하고 얘하고 더해지는데, 더해지는 게 아니고 합쳐지는데, 응? 여기에서 그냥 sum 요렇게 들어가고, 어, 얘하고 얘가 그냥 이렇게 사십, 사십이 들어가고 M일 때는 이백이십, 이백이십이 들어가서 그 요 데이터 프레임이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는 게 가장 편리하죠. 어, join을 이용하는 게 이렇게 할 수도 있고, 어, 디에프원에 이 데이터 프레임에서 그냥 합쳐라. 어, 이렇게 해도 돼요. 반대로 디에프투에서 이렇게 해도 되겠죠?
네, 그래서 이제 시각화를 해보죠. 어, 데이터를 어, 뭐 이런 식으로 일단 정리를 하고, 그러면 이제 티디가 이렇게 되는데 우리는 이제 비율을 알고 싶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티디에 어, 이런 걸 새로 정의해서 어, 카운트 나누기 어, 이렇게 해주면은 음, 비율이 잘 들어가 있죠. 그래서 요거를 어, 그려주면 되겠죠. bar plot을 이용을 해서 음, 합격한 사람들만 그리면 되니까 요거 패스로 그냥 걸어가지고 하겠습니다. 음. 요 데이터 프레임에서 X는 그다음 Y는 네, 이렇게 그리면 되죠. 그러면 이제 여학생 같은 경우는 어, 합격률이 남학생보다 더 낮다는 거를 알 수 있죠. 좀 색깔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전체 합격률을 어, 알 수 있고, 결론이 남자의 합격률이 더 높다.
그래서 성차별이 있어 보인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문제 제기를 실제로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 시각화 일이 그 전체 합격률 이고 어, 시각화 이는 그 학과별 합격률을 이제 시각화 해볼 겁니다. 어, 사실 시각화하는 코드보다 이렇게 데이터를 정리하는 게 훨씬 힘들어요. 그 시험 때도 비슷하겠죠. 어, 데이터를 정리하는 게 아마 힘들 겁니다.